주변에 어디 유럽여행 갔다 온 사람 없나? 유럽여행을 계획하면 누구나 한 번쯤은 하는 생각입니다. 유럽여행을 준비하면서 누군가 내 궁금증과 걱정에 대한 정답을 속 시원하게 알려주면 좋겠다고 생각해 본 적 없으신가요? 그렇다고 패키지 여행을 가기에는 뭔가 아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유럽여행에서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모든 것을 일 대일 상담으로 자세하게 전부 알려드립니다. 크몽 유럽여행 컨설팅 일 위 토모트래블의 유럽여행 무료 상담 서비스. 저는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여행에만 팔천만 원이라는 돈을 쓰며 세계 사십삼 개국 백육십 개 도시를 여행했습니다. 여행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에서 장기, 단기 유학과 워킹홀리데이 등 장기간 해외 생활 경험치까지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 유럽여행 최대 규모 카페인 유랑카페에서도 유랑홀릭 등급으로 최신 여행 트렌드와 정보 파악이 빠르고 항상 질문 답변 게시판을 보는 게 취미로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어려워하는 것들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답이 무엇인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몽에서 유럽여행 컨설팅 압도적인 일 위와 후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지금까지 백 건이 넘는 컨설팅으로 다양한 정보와 데이터 그리고 경험이 축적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네이버 지식인이나 유랑카페 등 여행 커뮤니티에서 질문을 하면 왜 하나같이 내가 찾던 답변이 안 나오는 걸까요? 그건 바로 답변을 해주는 사람이 여러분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내가 며칠을 여행하고 내 예산이 얼마고 내 여행 스타일이 어떤지, 내 성향이 어떤지, 내 체력이 어떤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해주는 답변은 질문자가 느끼기에는 결국 나와 전혀 상관없는 답변이 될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그래서 토모트래블은 무료 상담도 다릅니다. 남들이 다 아는 뻔한 내용만 그저 서비스를 팔기 위해 형식적으로 하는 상담이 아닙니다. 상담 전 사전 설문을 제공, 설문을 작성해 주시면 그 데이터를 토대로 본인 성향에 딱 맞는 무료 상담을 진행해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어도 전혀 와닿지 않는 시간만 버리는 상담이 아닌 무료 상담만으로도 머릿속에서 흐릿했던 여행 계획을 선명하게 스케치해 드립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최근 무료 상담을 진행하신 분이 이렇게 댓글로 후기를 남겨주셨는데요. 무료 상담만으로도 이렇게 만족을 드릴 수 있었던 것은 남들과는 다른 디테일한 사전 설문을 진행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이 화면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여기 사전 설문 및 무료 상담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사전 설문의 내용은 나는 어떤 사람이며 몇 명이서 언제, 어디로, 얼마의 예산으로, 왜 그렇게 가려고 하는지를 알기 위한 내용들입니다. 이렇게 화면에 나와 있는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답변은 당연히 자세히 적어주실수록 상담에서 얻어가시는 것이 많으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설문 작성을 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무료 상담 연락을 드립니다.
그럼 무료 상담으로는 어떤 것들을 알 수 있을까요? 유럽 여행을 준비하면서 막막하고 답답했던 궁금증들, 또 한숨만 나오는 걱정거리들 모두 명확한 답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내가 짠 동선이 맞는 건지, 또 어떤 도시가 나에게 맞을지, 도시 간의 이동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교통은 어떻게 예약하며 숙소는 또 어디에 잡아야 할지, 또 예산은 얼마나 들지, 이런 여행 준비에 관련된 질문들부터 기차 환승, 치안, 소매치기, 도난, 언어 문제, 인종차별과도 같은 걱정거리까지 모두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냥 여러분이 궁금한 건 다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게 정말 무료 맞냐고요? 당연하죠. 이 상담에서는 절대 그 어떠한 비용도 발생하지 않으며 그 어떠한 서비스 구매도 권유하지 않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까지 서비스를 퍼주냐고요? 바로 제 자신을 성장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요즘 여행을 준비하는 사람들은 어떤 걸 궁금해하는지, 또 어떤 걸 걱정하는지 계속해서 공부해 나가며 더욱 제 지식을 갈고 닦기 위함이죠. 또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궁금해하는 것들은 유튜브 컨텐츠로 제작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정보를 전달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제 채널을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여행지에서의 여유를 상당히 추구하는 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료 상담을 받아보신 후 컨설팅을 의뢰하고 싶다고 하셔도 무리한 일정으로 여행을 계획하시려는 분들과 같이 제 여행 신념과 반대되는 여행, 제가 만족시켜드릴 자신이 없다고 판단되는 여행은 제가 컨설팅 의뢰를 거부합니다. 전문가 입장에서 이건 아무리 봐도 무리다 싶은 여행 계획을 그저 수익만을 위해 무작정 진행한다는 건 여행 플래너로서 너무 무책임하다고 생각되더라고요. 절대로 수익을 위해 아무 컨설팅 의뢰나 진행하지 않는 게 제 신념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서로 추구하는 여행 스타일이 달라 아쉽게도 작업이 진행되지 못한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제가 만족시켜드릴 수 있다는 확신이 서는 분들에게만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크몽 일 위와 함께 이런 후기들이 쌓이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앞서 보여드린 후기처럼 지금까지 무료 상담만 받아보시고도 충분히 본인들이 여행 계획을 세워 여행을 준비하고 여행도 떠나고 그렇게 만족스러운 여행을 하고 돌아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꼭 여러분들도 평생 몇 번밖에 없을 유럽 여행이라는 경험을 만족스럽고 잊지 못할 행복한 추억으로 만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무료 상담은 선착순으로 진행되니 유럽 여행을 준비 중인데 너무 어렵고 스트레스만 받고 계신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무료 상담을 신청해두세요. 지식이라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제 머릿속에 있는 지식을 준다고 그 지식이 없어지지 않으니까요. 제가 십 년 이상 쌓아가고 있는 이 여행 지식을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고요.
제 채널 하나만으로도 앞으로 여러분들의 유럽여행 준비 스트레스를 모두 날려버릴 수 있을 때까지 양질의 여행 정보를 꾸준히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생 후회하지 않을, 잊지 못할 여행하세요.